안녕하세요. 자비연 벼락대신 도행화입니다. 그간 안녕하셨죠? 오늘은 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는데요. 살도 참 많아요. 가지수가 많은데 우리가 저, 저 고를 풀 때 보면은 이게 고를 매가 고 풀잖아요. 고 풀 때 보면은 삼천고거든요. 고가 고야 고야 삼천고약 하거든요. 근데 그게 살에 해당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살 중에서도 가장 참 안 좋은 살이 급살입니다. 이 사주에 급살이 들다 보면은 갑자기 죽어요. 누가 가족 중에 식구가 뜬금없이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죽는 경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급살은 참 무섭고도 참 안 좋은 살이에요. 저도 사주에 급살이 있어가지고 아버지도 갑자기 돌아가셨고 언니도 갑자기 죽었고 동생도 갑자기 죽었고 엄마도 엄마는 그래도 삼 일은 버텼네요. 삼 일은 버티다가 그냥 그렇게 가셨거든요. 이게 사주가 내가 겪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사주에 급살이 있다 보니까 안 좋은 일이 자꾸 연결이 되고 그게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급살에 대해서 누가 또 급살이 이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힘든 일이 있었다는 거를 예를 들어서, 그리고 우리 집에 오는 신도 이야기니까 제가 이게 급살이라는 거는 참 안 좋다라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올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요, 저하고 우리 집에 이제 단골이죠. 인연 맺은 지가 올해 한 십오, 육 년쯤 됐는데요. 기도도 가끔 나오고 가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기, 끊겼어? 기도를 같이 이렇게 한 해 한두 번 정도는 기도를 가거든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또 같이 기도 가기로 했는데 참 심심이 곧은 사람이에요. 이 일반 가정주부인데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마나 잘하는지 참 진짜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 그날 또 이 신도가 이제 그 구정 전, 전일 거예요. 아마 그때도. 한 이제 구정 며칠 앞두고 그날 음력으로 이제 섣달 스무 한 다섯, 나흔 날인가 다섯 날쯤 돼가지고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왜 구정되면 다들 만두 만들어 먹잖아요. 그래서 김장 해놓은 것도 있고 하니까 김장 갖고, 김장김치 갖고 만두나 빚어가지고 구정에 먹자고 내가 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지도 오겠다고 이야기해가지고 이제 그래 왔는 게 그날이 아마 아마 스무, 섣달 스무 한 다섯인가 여섯인가 요쯤 될 거예요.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제가 뭐가 있냐면은 우리 집에 오는 신도들 그 섣달 금음이 다 돼가면은 집집마다 운세를 다 뽑아봐요.
해운에서는 어떤 운이 들어오는가 그거를 뽑아보고 그 사람들한테 알려다 주거든요. 그런데 그날 이제 그 다음날 걔가 이제 아홉 시까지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새벽에 기도를 끝나고는 걔들 집 가족들을 그 사주를 한번 덜 받아봤어요. 올해 운이 어떤가 싶어서 덜 받아봤더니 아, 가당찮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게, 이게 사주를 보면은 사-, 제가 사주 볼 때는 십 년 주기마다 이게 사람마다 누구나요. 나도 그렇고 누구나 한테도 이 사자 운이 들어와요. 쉽게 말하면은 굉장히 힘든 운이 한 번씩은 어느 누구라도 들어온다는 거죠. 삼재보다 더 힘든 운이요. 근데 그 운때가 들어오면은 진짜 내가 그 운때에 한번 맞았는데 저녁에 잠자러 들어가 누워가지고 아침에 눈 안 떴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할아버지도 그랬죠. 아침에 눈 좀 안 뜨게 해달라고. 이게 그 정도로 힘든 운이 사람마다 다 있거든요. 일 년에 십 년 주기로 한 번씩 와요. 그 운이. 그런데 그 운이 이 우리 집에 오는 이 신도 남편한테서 그 운이 들어있는 거예요. 해운에서. 참 기가 차잖아요. 내가 참 좋아하는 신도거든요. 믿는 신도. <laughs> 내가 어떤 데는 의지를 해요. 걔가 나한테 의지를 하는 게 아니라 나도 걔를 의지를 하거든요. 그게 그 의지를 하고 그렇게 같이 지냈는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될지 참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있으니까는 이제 걔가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부엌에 주방에 들어가서 이제 김치를 썰고 만두 준비를 다 꺼리를 준비해가지고 이제 둘이 앉아가지고 만두를 빚으면서 말은 해줘야 되니까 어떡합니까? 그래서 이야기를 했죠. 아야 보살아, 어쩌면 좋냐. 그러니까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까부터 얼굴 인상이 안 좋은데 왜 그러시냐고, 말로 하라고, 말로 해야 알지 어떻게 하느냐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래서 참 어렵게 힘들게 이야기를 꺼냈죠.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 듣고 좀 그거 해라 이랬더니 예, 그래. 올해 너그 신랑 참 많이 너무 많이 안 좋다. 그러니까 올해는 좀 너 신랑한테 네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거다. 좀 진짜 힘들고 안 좋은 운이 들어와 있거든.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조심하라고. 그랬더니 걔가 하는 말이, 아 그거는 보살님이 막아주셔야죠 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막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 사람한테 닥치는 거는요. 나는 그래요. 누구라도 점을 보러 오면은 아 걱정 마라 내가 다 해줄게 이 소리 절대 안 합니다. 완전히 이게 충돌 사고 날 것 같다가 접촉 사고까지는 막아줄 수는 있지만은 이게 완전히 없애지지는 막아줄 수는 없거든요. 아무리 무당이라도 그거는 나는 나는 안 된다고 봐요. 나는 안 돼, 못 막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또 표적이 남아야만이 아 이래서 내가 피해갔구나 하는 것도 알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다 막아준다 소리 못해. 그래 알았다. 나도 기도를 하고 할 테니까 너도 기도를 해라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 운을 한번 막아보자. 그러고는 이제 그날 만두 만들고 이제 만두를 싸가지고 갔어요. 이제 가고 이제 그러고 이제 며칠이 흘러가 섣달 금운날 이제 법당 청소를 다 하고 이제 초하룻날 과일 올릴 거 준비하고 그러고는 이제 저녁에 이제 누, 누웠어요. 누워 자고는 아침 새벽에 일어나가 법당에 이제 또 과일을 다 채리 올리고 쌀 다 쌀 갈고 옥수 발언하고 이제 그러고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먹고 숨 돌린다고 앉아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새벽녘에 전화가 와가지고 그때 전화 오는 때에 나도 모르게 시간을 딱 쳐다봤는데 정확하게 일곱 시더라고. 아침 일곱 시더라고. 정월 초하룻날 아침 일곱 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와가지고 보살링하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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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왜? 이랬더니 저 무슨 병원 응급실 중환자실 앞에 있대요. 그게 뭔 일인데 이랬더니 전날 저녁에 저도 제사 음식 다 준비하고 늦게까지 하고는 이제 들어가 잔다고 들어가 잤는데 자다 보니까 남편이 좀 이상하더래요. 그래서 남편을 쳐다봤더니 이제 심장마비가 일으켰던가 봐요. 이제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일일구에다 신고하고 일일구 와가지고 심폐소생술인가 뭔가 가슴 눌리는 거 이거 해가지고 하면서 병원에 싣고 갔다는군요. 싣고 가가지고 그 병원에 가자마자 이 가슴을 바로 갈랐대요. 안 그러면 그 자리에서 죽을 그게 되니까 가슴을 가르고 이제 숨을 쉬게끔 만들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살아났거든요. 났는데 숨이 한 이 분 멈췄다 그러더라고요. 한 이 분 멈췄는데도 다행히 살아났어요. 참 기도 덕택인지 뭐 덕택인지는 모르지만 살아났는데 이 사주에 이, 이 운때가 들어오면은 어느 누구라도 이런 고통을 받게 돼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이거는 막 이 대기, 이 쉽게 말하면 예정이 돼가 안 있어요. 언제 이게 불쑥 찾아와서 쉽게 말하면 어디 가서 갑자기 뒤통수 한번 빡 맞듯이 터지는 것이거든요. 지금 그 남편 지금 살아가지고 이게 내 그 카톡에 보면은 이게 문자가 올라오가 있는데 내가 올해 첫 한 살 먹었다는 식으로 그게 올라와가 있거든요. 있는데 이 사주에 급살이 있고 또 해마다 들어오는 운에 사자 운이 딱 들어오면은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급살이라는 게 참 얼마나 무섭고 무섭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느 누구라도 이게 뭐야, 아이 왜 남들은 이런 일이 벌어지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 번씩 재미삼아 어디 가서 뭐 점 한 번씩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수바른 소원 성취하세요.